안녕하세요. 간단한 재료로 아주 맛있는 꼬치전 만들어 보세요. 모양도 예쁘고 기가 막히게 맛있답니다. 어묵에 뜨거운 물 붓고 헹궈냅니다. 이렇게 사용하면 어묵 묵은 기름 냄새가 사라지고 맛이 깔끔해져요. 어묵 물기를 닦아주세요. 김을 구워주세요. 일반 김 사용하시면 됩니다. 김밥김은 질겨서 맛없어요. 김을 어묵에 맞게 자르면 되는데 대부분 반 나누면 어묵보다 살짝 커서 잘 맞을 거예요. 깻잎은 줄기를 잘라냅니다. 반으로 자르세요. 크기가 큰 깻잎을 사용해야 꼬치전에 넣기 편해요. 김 위에 어묵, 깻잎, 맛살 올리고 돌돌 말아주세요. 김에 어묵 올릴 때 김이 위로 3cm 정도 남게 어묵을 올려야 둥글게 말았을 때 김이 딱 붙어서 풀리지 않아요. 김 끝부분에 물 바르고 끝까지 말아주세요. 김, 어묵, 깻잎, 단무지 올리고 같은 방법으로 둥글게 말아 준비합니다. 깻잎 자른 직선면을 어묵 끝에 맞춰 양쪽으로 올려 사용하면 빈 공간 없이 깻잎이 예쁘게 들어가요. 1에서 1.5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양 끝은 모양이 예쁘지 않으니 잘라내고 마지막에 짜투리전을 붙입니다. 꼬치에 맛살과 단무지를 번갈아 끼워주세요. 속에 들어있는 맛살과 단무지도 꼬치에 끼워지도록 함께 끼워야 빠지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됩니다. 어묵꼬치 밑면에 밀가루를 묻힙니다. 윗면에는 밀가루와 계란 아무것도 묻히지 않아요. 그래야 색과 모양이 예쁘게 구워집니다. 계란을 넓은 접시에 풀어주세요. 팬에 식용유 두르고 예열되면 중약불로 낮춥니다. 꼬치 바닥에만 계란을 묻히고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팬에 어묵꼬치를 올릴 땐 계란 묻힌 밑면이 팬에 먼저 닿아 계란이 익도록 올립니다.
양끝 짜투리를 가위로 대충 잘라주세요. 남은 계란을 재료들이 섞일 정도로만 넣어줍니다. 이때 취향에 따라 청양고추를 추가해도 좋아요. 한 스푼씩 떠서 식용유 두른 팬에 올리면 전 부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짜투리전도 완성! 쉽고 맛있으면서 예쁘게 만들 수 있는 어묵꼬치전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